이 땅의 모든 장애인 활동 지원사를 위한 꿀정보가 빵빵! 장애인 활동 지원사 대신 질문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질문자 최은영입니다. 오늘은 장애인 활동 지원사를 대신하여 유급휴일에 대하여 질문해 볼 거예요. 유급휴일 팡팡! 오늘 도움 주실 분은 공공연대 노동조합의 신지훈 노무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선 유급휴일이란 무엇인가요?
근로자는 근로계약에 따라 근로제공 의무를, 이에 대하여 사용자는 임금 지급 의무를 부담합니다. 그러나 유급휴일은 근로자에게는 근로제공 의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임금이 지급되는 날을 말합니다.
유급휴일이란 근로자가 임금 손실에 걱정 없이 편히 쉴 수 있는 날을 말하는 것이군요. 휴일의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민간사업장의 경우 법정 휴일로서 일 주마다 일 일씩 부여되는 주휴일, 연 일 회 오월 일 일 근로자의 날이 있습니다. 공공기관의 경우 관공서 휴일에 관한 규정에 의하여 이른바 공휴일이 추가로 부여됩니다.
민간 사업장인 장애인활동지원센터의 경우 주 휴일과 근로자의 날 이렇게 두 가지 휴일만이 부여되는 것이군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장애인활동지원센터와 같은 민간 사업장에도 공휴일이 적용된다고 하는데 어떠한 내용인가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 일부터 상시 삼십 인 이상 근로자를 사용하는 민간사업장에도 관공서 휴일에 관한 규정에 따른 공휴일이 부여됩니다. 공휴일에는 삼일절, 광복절, 개천절, 한글날, 신정, 설 연휴 삼 일, 추석 연휴 삼 일, 부처님 오신 날, 어린이날, 현충일, 성탄절, 공직선거일, 기타 정부에서 임시로 지정하는 날이 있습니다. 휴일이 중복되는 경우를 제외하고 이천이십일 년 공휴일은 총 십삼 일입니다.
내년부터 민간 사업장에서 근무하는 장애인활동지원사 분들에게도 주 휴일, 근로자의 날에 더하여 십삼 일의 공휴일이 추가로 부여되는 것이군요. 장애인활동지원사분들이 내년에 공휴일을 부여받지도 휴일수당을 지급받지도 못하게 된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인가요?
휴일을 부여받지 못하였고 이 때문에 휴일수당도 지급받지 못한 경우에는 우선 사용자에게 휴일수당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때 사용자가 지급을 거부하는 경우 휴일수당 미지급을 사유로 사업장을 관할하는 노동청에 진정 또는 고소하여 그 지급을 강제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휴가수당으로 얼마가 지급되어야 하는 건가요?
일 여덟 시간 주 사십 시간 근무하는 통상의 근로자의 경우 일 년간 휴일수당은 통상시급 곱하기 여덟 시간 곱하기 연간 총 휴일수로 계산합니다. 장애인활동지원사의 경우 통상시급 만 삼백십 원에 여덟 시간을 곱하고 다시 이천이십일 년 총 휴일수 십삼 일을 곱하여 휴일수당으로 백칠만 이천이백사십 원이 지급되어야 합니다.
사용자가 내년에는 이렇게 큰 금액을 장애인 활동 지원사에게 휴일수당으로 지급하여야 한다는 것이군요. 공공연대 빵빵! 여기서부터는 장애인 활동 지원사분들의 현장 질문입니다. 우리 장애인 활동 지원사는 매월 근무 시간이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고 이용자의 신청에 따라 근무 시간이 달라지는데, 이러한 경우 휴일 근로수당은 어떻게 산정하나요? 예를 들어 일월 일일 휴일수당은 어떻게 산정하나요?
단시간 근로자의 경우 통상 근로자의 근로시간에 비례하여 줄어든 휴일수당을 지급받게 됩니다. 어느 장애인활동지원사의 월 총 실근로시간이 백 시간인 경우 여기에 통상 근로자의 월 근로일수 이십일 점 칠일로 나누고 다시 시급을 곱하여 계산합니다. 이 경우 일월 일일 휴일수당은 백 시간 나누기 이십일 점 칠일 곱하기 시급 만 삼백십 원으로 사만 칠천오백십이 원입니다.
단시간 근로자라고 하더라도 통상 근로자와 비교하여 근로시간에 따라 그 금액이 줄어든 것일 뿐 휴일수당이 지급되어야 하는 것이군요. 두 번째 질문인데요. 법정 공휴일에 일을 하게 되면 임금은 어떻게 계산되나요?
휴일 근로에 대한 기본임금 여덟 시간분에 휴일수당 여덟 시간분, 여기에 휴일근무를 사유로 하는 가산수당 네 시간분이 지급되어야 합니다. 장애인활동지원사의 경우 일 일 휴일근로의 대가로 여덟 시간, 여덟 시간, 네 시간에 더한 이십 시간에 시급 만 삼백십 원을 곱하여 이십만 육천이백 원이 지급되어야 합니다.
휴일수당 여덟 시간에 가산임금 네 시간분만 지급하는 것이 아니라 그날 근로에 대한 기본임금 여덟 시간분도 지급되어야 하는 것이군요.
마지막 질문입니다. 연차는 일 년에 한 번 지급받는데 휴일 유급수당은 언제 지급받나요? 저희는 매월 십 일 날 전달 일한 월급을 받고 있습니다.
휴일수당은 그 달의 임금 지급기에 지급되어야 합니다. 예컨대 임금 산정기간이 오월이고 그 지급기일이 유월 십일인 경우 오월 어린이날 휴일수당은 유월 십일에 지급되어야 합니다.
그달의 휴일수당은 다음 달 월급날 월급과 함께 지급되어야 하는 것이군요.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국가의 장애인 사회복지 서비스 제공에 최선봉에 있는 장애인 활동 지원사분들이 법에서 정한 최소한의 근로조건도 보장받지 못한다는 사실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이러한 부당한 실태에 공감하신다면 공공연대 노동조합과 함께해 주세요. 공공연대 빵빵!